음, 안녕하세요. 아, 요새는 뭐, 음, 서로 동생하고, 아, 동생도 많이 아픈, 아픈 사람이니까, 언니 살았어? 어, 밥은 먹어? 어, 매일 그러면서 이제 안부를 묻고, 전화 안 받으면 또 난리를 치고, 그렇게 이제 서로 챙겨주면서 지금까지 이제 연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아, 내가 이제 하고 싶은 걸 이제 하면서 이제 결실할 때가 아, 되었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근데 아주 기쁜 일이 있어서 또 유튜브를 또 만납니다. 음. 제가 어, 이렇게 어, 어디 갔지? <laughs> 없어져 버렸네. 아, 이렇게 해내면서 이제 하루하루를 깜빡깜빡 해- 할 때가 더 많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아들은 그럽니다. 엄마, 엄마만 아니라 저도 그래요. 젊은 저도 그런데 엄마는 어, 양호하신 거예요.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어, 위로받고 이렇게 생활을 한다, 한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오늘은 이제 백칠십구 편에 아, 즐겁게 그래 즐겁게 즐기자. 아, 내가 강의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을 제가 가져야 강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특별히 더 그런 결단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팝송도 하고 기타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런 건 다 나를 위해서 내가 내 단련을 위해서 이제 하는 거겠죠. 아, 참 제가 어, 어, 주민자치위원회를 이제 하면서 제가 커뮤니케이션, 푸드 커뮤니케이션에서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거를 이제 아, 제가 하게 됐다고 그랬잖아요, 올해. 그런데 건강생활분과라고 또 이렇게 자기들이 이름을 지어서 했는데 어저께 이제 첫 어, 회의를 했어요. 제가 이제 분과장인데 첫 회의를 했는데 이렇게 놀라운 말을 해서 제가 너무 감동스러워서 이제 소개합니다. 푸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모두가 행복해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서 제가 아주 뭐 가슴이 뭉클하고 어, 정말 이건 어떻게 표현해 좋을지 모르게 굉장히 아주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재밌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고 이제 기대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말들에 저는 굉장히 많이 행복합니다.
그래서 아, 이제 이제야말로 어, 푸드 커뮤니케이션을 음, 이제 어, 마을에다 제가 봉사하려는 마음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마음들이 이제 하나씩 더 어, 사명감을 느끼고, 아, 정말 이제는 내가 이제 해도 되겠구나. 이렇게 어, 이렇게 좋은 평가를 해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어, 저는 감동하면서 이제는 아, 내가 이제 살아있는 동안 움직이면 되겠구나, 하면 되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어서 또 유튜브에다 이렇게 강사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지역에서 이런 말도 하면서 소망 있는 출발을 하게 됐다는 걸 좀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좀 또 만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 정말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제가 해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 때문에 저는 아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저께 오늘 아침에 전화가 이제 오면은 제가 항상 그래요. 저를 어, 죽었어? 살았어? 아, 살았구나. 이러면서 이제 오늘 하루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전 그럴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야, 그래도 어, 제가 내가 오래 살아야 되겠다. 난 죽을 수가 없어. 난 이거 해야 돼. 그래서 많이 후배들을 양성하고 스스로 많이 이게 이것 때문에 밝아지고 행복해진다는 그 말에 너무 행복하고, 아, 저는 정말 내가 살아야 되겠어. 그랬더니 너무 기쁘대요. 그런 말을 했다고. 아, 내가 얼마나 살겠다고 이걸 하냐. 내 그런 늘 말을 늘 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소망적인 말을 하니까 너무 기쁘대요. 그래서 저는 어, 또 아, 그분들이 너무 기뻐하게 그렇게 기쁘게 아, 이렇게 이, 이 푸드를 통해서 어, 그, 그런 어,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을 들을 때 저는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아요. 너무 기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사건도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더 저희 두 만나서 여러분들이 늘 이제 보고 계시니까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랑하고 싶어요. 이제 그런 분도 있고 이렇게 기대 속에 하니까 제가 사실은 더 부담스럽고 더 많이 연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부담이 되죠, 사실은. 부담은 되는데, 자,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거 다 총동원해서 여기다 투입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자, 정부에서 나오는 예산이니까 다 골고루 우리 주민들의 골고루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는 많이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 동네에서 자기 주인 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끝까지 끝까지 열심히 해준 여러분들한테 좀 고맙다는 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